이 모델은 원래 출시했던 가격은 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됐었는데요. 세일해서 구백구십에 판매가 됐었어요. 요번에 좀 선주문 받은 것들 해소하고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조금 더 특별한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새로 들어온 물건인가 봐요?
어, 네, 트렉의 레일 시리즈 중에서 지금 할인할 수 있는 모델이 있어가지고 추가 입고를 좀 시켜서 지금 선호도 하신 분들 빼고 좀 몇 대 남은 물량들이 좀 있거든요. 좀 고가의 제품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할인폭이 좀 큰 모델이어서 필요한 분들이 있으면 좀 소개해드릴까 해서 오늘은 이 트렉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색깔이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요 색깔하고 이건 블랙 색깔이에요. 요거 좀 간단하게 얼른 조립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직접 여기서 다 조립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거의 사실 많이 반 이상 조립이 된 상태로 오는데 조립하면서 조립 마무리 상태나 이제 다 체크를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공장에서 상당 부분 대부분 조립이 되어 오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개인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좀 있을 수 있고 몇 가지들은 매장에서 꼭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러면 이렇게 직접 택배를 받으셔서 검수도 다 하- 걸치는 작업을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렇죠. 당연히 검수를 해야죠. 저희가 문제가 있는지 어쨌든 나가기 전에 도장면이나 이런 것도 체크를 하게 되고, 뭐 이것뿐 아니라 대부분의 매장에서 조립하는 것들은 다 하나씩 보게 돼요. 안 그러면 어쨌든 제가 손을 댄 것들은 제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초기에 들어왔을 때 한 번씩은 다 체크를 하죠. 이 모델은 트렉이라는 미국 회사의 레일이라고 하는 풀 서스펜션 all mountain 계열의 전기자전거 시리즈 중에 한 모델이에요. 이거는 구 점 팔 지엑스 엑서스라고 하는 시리즈 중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슬램 구동계 T 트랜스미션 구동계를 쓴 T라고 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 레일 구 점 팔 지엑스 버전 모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전에 기본 스램 버전의 모델이 있고, 요거는 트랜스미션 버전, 최신 구동계가 들어간 버전 모델인데 둘 다 이십사 년에 유통되긴 했는데 엄밀히 보면 요건 이십사, 그건 이십삼이라고 분류하기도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걸 세대로 구분을 지으니까 두 개가 이제 같은 프레임을 공유하기 때문에 한 세대의 버전에 가격도 비슷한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 모델도 할인하긴 하는데 기왕이면 더 신형이면서도 할인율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델을 선택하게 됐어요. 네.
실제로 이제 다양한 브랜드 자전거 정비도 많이 해보셨잖아요. 근데 이 트렉이라는 브랜드 이런 자전거는 조립을 하시면서 어떤 부분들이 좀 메리트가 있다고 많이 느끼셨어요?
기본적으로 이런 메이저 브랜드는 기본적인 신뢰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품질의 균일도도 그렇고 매뉴얼대로 세팅을 하면 딱 매뉴얼대로 작동하는, 이렇게 가조립 공장에서 돼서 나온 것들을 저희가 아주 크게 손댈 거 없이 체크하고 기본 세팅만 해도 될 정도로 바로 출고해도 될 정도로 조립 완성도가 꽤 있게 나오는 편이에요. 물론 대부분의 브랜드가 많이 그렇기는 한데 가성비 아니면 저렴하게 나온 브랜드들은 좀 그런 면에서 조립할 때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은 회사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메이저 브랜드는 아무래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신뢰를 하죠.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본사에서 처리하는 것들도 좀 클리어하고, 그러니까 저희들도 브랜드에 의지할 일이 생기면 그래도 조금 더 마음이 편하긴 하죠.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 모델은 원래 출시했던 가격은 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됐었는데요. 세일해서 구백구십에 판매가 됐었어요.
지금도 세일 중이고 본사에서는 계속 세일 중이긴 하고, 저희가 요번에 그거보다 또 훨씬 더 큰 메리트를 드릴 수 있는 모델이 좀 기회가 있어가지고 요번에 좀 선주문 받은 것들 해소하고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조금 더 특별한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모델은 트렉 레일 구 점 팔 지엑스 엑소스 T형이라고 해요. 이 트랜스미션의 이제 약자로서 T형 구동계를 사용했다는 모델이고, 이거는 사 세대 버전의 모델이에요. 실제로 아마 국내에서는 지금 사 세대가 아직은 마지막이고 글로벌에서는 오 세대까지도 나온 모델이어서 프로모션 중인 거니까 필요하신 분한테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지금 이건 그냥 간단히 가조립 상태인데 이 모델은 지금 스몰 사이즈예요.
네.
그래서 원래 이 모델이 기본적으로는 칠백오십 와트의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굉장히 고용량 배터리를 썼는데, 스몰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구조의 한계도 그렇고 standover 여기를 조금 낮추면서 어쩔 수 없이 배터리 들어가는 크기가 좀 줄었어요. 그래서 이 모델은 육백이십사 와트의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도 사실 적은 용량은 아니에요. 이 홍보는 칠백오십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스몰 사이즈는 육백이십사 와트의 배터리를 썼어요. 일단 스램의 가장 지금 요 근래 매력 있는 트랜스미션 구동계를 썼다는 게 좀 특징이기도 하고, 이게 무선인데 이게 지금 전원인 선이 있어요. 이게 실질적인 구동은 지금 무선으로 되고 있고, 이 전원은 이 자전거의 전원을 같이 지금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모델은 이 모터의 배터리로 이 구동계까지도 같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구동계만 따로 충전을 따로 해주거나 이럴 필요가 없다는 게 또 장점이기도 하고요. 드립니다.
크기가 근데 S라고 하기에는 체감상 작아 보이진 않네요.
그렇죠? 네, 이게 기본적으로 지금 앞뒤를 다 이십구 인치 wheelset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게 아마 거의 enduro급 자전거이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좀 길어요. 헤드각이 좀 많이 누워있는 편이어서 그래서 볼륨감이 꽤 있어 보이죠. 일반적인 흔히 아는 hardtail 형태의 스몰보다는 볼륨감이 꽤 있게 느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모델은 어쨌든 가이드 기준에서는 백칠십보다 미만 정도 키에서 사용하도록 이제 가이드를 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백칠십 정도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모델이고, 그리고 키 때문에 이제 이런 자전거 선택하기 어려웠던 분들은 또 오히려 더 작은 사이즈가 메리트 있는 모델이 될 수도 있겠어요. 이 모델은 기본적으로 상당히 사실 고가에 들어가는 모델이기는 해요. 적은 금액은 아니기는 하지만 하나하나 구성을 보면 꽤 그래도 합리적인 편에 속해요. 그래서 이 모델은 뭐랄까 아주 보급형 모델하고 다르게 카본을 좀 많이 사용했어요. 전기자전거에서 꼭 뭐 풀 카본이 아니어도 되긴 하지만 이 모델은 프레임하고 뒤에 swingarm, handlebar까지도 카본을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조립으로 좀 대충 해놓기는 했는데 하나하나 들어가는 component들을 조금 더 신경 써서 투자했다는 걸 알 수 있고, 기본적인 구동계는 보쉬의 스마트 시스템을 기본으로 사용을 했고, 특히 모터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 라인의 씨엑스 모터를 사용을 해서 이게 팔십오 뉴턴의 힘을 내는 보쉬에서는 그래도 상급에 들어가는 모터를 사용을 했어요. 마그네슘 body라고 하더라고요. body도 무게가 한 이십삼 킬로그램 조금 넘는 정도의 모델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락샥의 잽이라는 시스템 서스펜션을 썼는데 앞에는 지금 백육십 밀리미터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칠십 밀리미터까지 허용을 하는 프레임이고 백육십 밀리미터에 뒤에가 백오십 밀리미터 트래블을 가진 전형적인 enduro급이라고 해야 되나? all-mountain enduro 정도 되는 자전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휠은 보통 전기 엠티비는 다 몇 인치라고 하셨죠?
네. 음.
요즘은 mullet 세팅이라고 뒤에를 이십칠 점 오, 앞에를 이십구를 쓰는 시스템을 많이 쓰기도 해요. 근데 이 녀석은 둘 다 앞뒤를 다 이십구 인치를 써서 치고 나가는 돌파력에 있어서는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뒤에를 요즘 이십일 점 오를 쓰는 것들은 조금 더 민첩하다고 표현해야 되나? 이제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모델은 특히 이제 트렉의 사 세대 버전까지는 이제 앞뒤를 다 이십구 인치를 썼다는 게 좀 특징적이고, 타이어가 얘는 이 점 오짜리 타이어를 썼거든요. 이십칠 점 오를 쓰는 거는 이 점 육 타이어를 쓴다던가 조금 더 타이어 tread를 변화를 주기도 하는데, 요거는 앞뒤 다 이십구에 이 점 오짜리 타이어를 쓴 모델이에요.
이십구 인치를 쓰는 이유가 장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이런 모델들은 비포장 오프로드를 타는 거를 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타고 넘거나 뛰어넘거나 홈을 파고 지나갈 때도 바퀴가 크면 진입각이 커지니까 아무래도 노면에 오는 충격이나 안정성이 좀 뛰어난 장점이 있는 거죠. 도로에서만 탈 때는 사실 바퀴 큰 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기본적인 험로에서 주파력을 생각했을 때는 장애물에 대한 돌파력은 이십구 인치가 아무래도 더 작은 바퀴보다는 큰 바퀴가 이제 장애물에 대한 진입각이 작아지니까 훨씬 수월하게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십구면 서스펜션 트래블이 이십칠 점 오나 이런 것보다 작더라도 이십구 인치를 쓰면 실제로 더 트래블이 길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거랑 똑같은 모델인 거죠? 색상만 다른 거죠?
네. 어, 네. 이 두 모델은 똑같은 모델이고 둘 다 스몰 사이즈여서 둘 다 배터리가 육백이십사 와트아워 기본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 모델은 예전에 있던 것처럼 여기 막 디스플레이가 크게 있거나 막 나는 전기자전거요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지 않는 것처럼 되게 심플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 모터의 컨트롤은 이 레버로 하게 되고 on off는 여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핸들만 보면 일반적인 자전거 같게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 전원을 켜서 배터리 잔량과 파워의 단계를 엘이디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 따로 액정을 달 수도 있어요. 얘는 키옥스라고 하는 시스템이 따로 있어서 별매기는 하지만 디스플레이를 따로 설치할 수도 있기는 한데, 굉장히 요거만으로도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어서 레버로 파워의 단계를 조절한다던가 이제 라이트를 켠다든가 워크 모드라고 이제 이걸 언덕에서 끌고 올라갈 때, 그러니까 내려서도 이 자전거가 걷는 속도를 갈 수 있게 해주는 그 워크 모드를 조절할 수 있다던가, 그래서 간단하게 요 레버로 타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거를 요 간단한 엘이디로 색깔로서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eco, ebike 모드, 뭐 파워 모드 네 가지 정도 모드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 모드를 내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배터리의 잔량을 체크할 수가 있고, 간단히 레버의 작동으로 아주 직관적으로 심플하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가장 현재로서는 보쉬에서 나온 스마트 시스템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특히나 배터리가 이 트렉 모델은 되게 탈부착이 좀 쉬워요.
네.
배터리를 탈부착하기 전에 항상 전원을 꺼주고, 트렉이라고 아주 글씨가 크게 써 있는데 이 녀석이 배터리에 아주 붙어있는 커버예요. 그래서 트렉은 아부스에서 나온 락을 쓰는데 키로 열고 돌려주면 안전장치로 기본적으로 잡아주게 되고 누르면 배터리를 아주 손쉽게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채 충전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환경이 안 되는 분들은 배터리만 가져가서 바로 충전을 해서 쓸 수 있게 이런 형태의 배터리로 지금 탈부착이 아주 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는 이 자체에서도 여기서 바로 충전이 돼요. 그래서 배터리를 따로 분리하지 않고 자전거를 세우는 상태에서 바로 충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 더 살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 그렇죠. 따로 다 이제 규격화되어 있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에이에스는 어떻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전기 자전거는 에이에스 기간이 사실 대부분의 브랜드가 길지는 못한 편인데 트렉 같은 경우에는 이 년의 보증을 해요. 보시 모터하고 전기적인 배터리는 이 년 보증을 하니까 좀 아쉽지만 더 길었으면 좋겠지만 뭐 전기는 어쩔 수 없는 부분, 소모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년 정도는 warranty 보증을 하고 그 외에 프레임이나 뭐 다른 component들은 뭐 트렉은 대부분 lifetime warranty를 적용하고 있으니까 warranty에 대한 걱정은 사실 크게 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리고 warranty를 받을 상황, 초기 불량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이렇게 조립하면서 대부분 걸러지게 되고 타면서 근본적인 제품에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warranty 적용이 되고 뭐 사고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좀 실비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요. 오늘은 트렉이 레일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현재 본사에서 할인하는 구백구십도 있고 그거 말고도 조금 더 메리트 할 수 있는 모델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